나이가 들수록 기량이 떨어진다. 축구계의 기정사실로 받아들여지곤 하죠. 하지만 우리 곁에는 라모스, 바디 등 30줄이 훌쩍 넘었음에도 막대한 존재감을 발휘하는 선수들이 있습니다. 일반적인 선수들이라면 보통 은퇴하고도 남았을 시기에 여전히 필드를 누비고 있는 최고의 노장들을 한번 만나보시죠. 포메이션은 3-5-2를 선택했으며 선발 기준은 딱 두 가지입니다. 현재 유럽에서 활동하고 있고 2021년 2월 6일 기준 34세 이상인 선수들을 뽑아봤습니다. 물론 TouchBee만의 다분한 주관이 포함되어 있다는 사실도 감안해 주셔야 합니다. 사실 가장 많이 고민을 했던 곳입니다. 기록적으로 봤을 때 뽑힐 수밖에 없지만 뭔가 꺼림칙한 선수도 있었고 불혹의 나이에도 여전히 자신감 넘치는 즐라탄도 선택지에 있었습니다. 그 외 후보도 정말 다양했죠. 하지만 저의 최종 선택은 바로 이 남자, 1987년생의 루이스 수아레스였습니다. 2021 시즌을 앞두고 바르셀로나로부터 일방적인 방출 통보를 받을 때까지만 해도 수아레스의 커리어가 이렇게 끝나는가 싶었지만 아틀레티코 마드리드의 유니폼을 입은 후 더욱 무르익은 활약을 보여줬죠. 그라나다를 상대했던 데뷔전에서 20분 만에 2골 1도움을 기록! 이후 골 행진을 이어가며 리그 16경기에서 14골 2도움이라는 어마어마한 공격 포인트를 쌓았습니다. 현재는 라리가 득점 1위에 올라있죠. 자신을 믿어준 아틀레티코엔 기쁨을, 자신을 버린 바르셀로나엔 씁쓸함을 선사하고 있는 수아레스가 공격의 한 축을 담당했습니다. 자, 그렇다면 수아레스의 파트너는 누구일까요? 바로 레스터시티의 늦게 핀 꽃, 제이미 바디입니다. 그의 기세는 오래 못 갈 것이다 라는 예상과는 달리 19-20 시즌 23골로 골든부츠를 차지하며 건재함을 과시했죠. 이 부분도 정말 대단하지만 제가 바디를 찍은 이유는 따로 있습니다. 바로 플레이 스타일인데요. 보통 스피드와 왕성한 활동량을 주 무기로 내세우는 선수들은 30대에 접어들면서 급격한 기량 하락을 보이곤 합니다. 신체 능력과 긴밀하게 연결되어 있기에 어떻게 보면 당연한 일이죠. 하지만 바디는 상식을 뛰어넘은 활약을 펼쳤습니다. 레스터가 주 전술로 삼고 있는 카운터 어택과 빠른 공격 등은 급격한 체력 소모를 야기하지만 바디는 이에 굴하지 않고 매서운 득점력을 뽐냈죠. 또한 일찍이 주목을 받았던 월드 클래스급 선수들과 달리 뒤늦게 커리어를 꽃피웠다는 점도 바디를 선택한 이유 중 하나였습니다. 더 오래 봤으면 하는 팬심이 담겨있죠.
가장 먼저 중원에서 공격적인 역할을 수행해줄 남자 루카 모드리치입니다. 다비드 실바와 모드리치를 두고 많은 고민을 했으나 실바가 최근 부상으로 인해 출전하지 못하고 있다는 점을 감안하여 모드리치를 선택했습니다. 이전과 달리 현재 레알에선 3선에서 활동하고 있는 모드리치의 창의성에 큰 기대를 걸었죠. 여전히 정확도 높은 패스와 안정적인 볼 컨트롤 능력을 자랑하고 있는데요. 85년생의 선수가 세계 최고의 무대 중 한 곳인 라리가에서, 그것도 많은 활동량과 민첩성을 지녀야 하는 중원에서 아직까지 최고의 기량을 유지하고 있다는 점에 찬사를 보냅니다. 그의 양옆을 보좌해줄 선수는 울버햄튼의 주앙 무티뉴, 그리고 라치오의 루카스 레이바입니다. 먼저 무티뉴는 울브스 내에 존재하는 포르투갈 커넥션의 맏형으로서 최선을 다하고 있죠. 20-21 시즌 리그 22경기 중 20경기에 출전하면서 중원에서 안정감을 더해줌과 동시에 네베스, 네투, 포덴세 등 젊은 선수들의 뒤에서 묵묵히 버텨주고 있습니다. 무티뉴는 현재 어려움을 겪고 있는 울버햄튼에 없어서는 안 될 존재임에 의심의 여지가 없죠. 루카스 역시 17-18 시즌부터 라치오의 주전으로서 꾸준한 경기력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노련함과 성실성으로 무장한 루카스 또한 베스트 11의 한자리를 차지하기에 충분한 자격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측면을 맡아줄 자원들도 훌륭한 선수들이죠. 먼저 좌측에는 레알 소시에다드의 나초 몬레알입니다. 소시에다드는 20-21 시즌 초반 리그 1위에 올랐을 정도로 좋은 흐름을 보였죠. 몬레알은 리그와 유로파리그에서 총 18경기를 소화하며 아직 죽지 않았다는 것을 증명했습니다. 화려함보다는 꾸준함이 어울리는 몬레알 역시 베스트 11에 충분히 들만한 선수죠. 자, 우측을 담당하고 있는 선수 역시 라리가에서 활약하고 있습니다. 그 주인공은 바로 세비야의 헤수스 나바스. 윙에서 풀백으로 전환한 후 제2의 전성기를 누리고 있는 나바스는 19-20 시즌 라리가 전경기 출장과 더불어 유로파리그 우승에 막대한 기여를 하기도 했죠. 20-21 시즌 역시 리그 19경기에 출전해 4도움을 기록하는 등 여전히 날카로움을 간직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론 3백과 골키퍼를 만나볼 차례입니다. 특히 골키퍼는 다른 포지션에 비해 수명이 긴 만큼 후보도 많았지만 그 누구도 반박할 수 없는 최고의 선수가 있죠. 바로 바이에른 뮌헨의 마누엘 노이어입니다. 선방이면 선방, 빌드업이면 빌드업 등 모든 면에서 최고로 뽑히는 노이어를 제외하는 것은 사실상 불가능에 가까웠습니다. 그리고 센터백의 한자리 역시 필수 불가결한 수비수가 있죠. 그렇습니다. 레알 마드리드의 심장과도 같은 세르히오 라모스입니다. 라모스를 선정한 이유는 굳이 말씀드리지 않아도 잘 이해하실 거라고 생각되기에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라모스와 함께 수비라인을 형성할 두 선수, 입단과 동시에 첼시의 중심이 된 1984년생 티아고 실바와 흔들리는 라치오에서도 굳건한 기둥으로서 버텨주고 있는 1986년생 스테판 라두를 파트너로 선택했습니다. 실바는 입단 당시 주전보단 선수들의 멘토로서 활약해줄 것으로 기대됐는데요. 이와 달리 수비의 핵심으로 자리 잡으며 여전히 건재한 기량을 선보이고 있죠. 만약 실바가 없었다면 현재 첼시의 순위는 더 낮았을 수도 있었을 만큼 훌륭한 활약을 펼쳤습니다. 라두 역시 지난 시즌과 달리 흔들리고 있는 라치오에서 단단한 수비력으로 힘을 보태고 있는데요. 20-21 시즌 리그 17경기에 출전하는 등 자신이 여전히 라치오에 필요한 존재라는 것을 증명했습니다. 이들 외에도 소개해드리고 싶은 선수들이 정말 많았을 만큼 건재한 선수들이 많은데요. 철저한 자기관리를 바탕으로 여전히 필드 위를 누비고 있는 우리의 영웅들을 볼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다는 게 아쉽게만 느껴집니다. 이들에게 존경과 찬사를 보내면서 지금까지 TouchBee였습니다.